안녕하세요, 트리거입니다. 엄지척 구독과 나! 근육이 잘 크지 않아 저를 찾아오는 분들은 거의 비슷한 말을 하는데요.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처음엔 좀 뭔가 변한 것 같더니 6개월 전이나 지금이나 근육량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혹시 제 자세나 아니면 식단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물론 자세가 좋지 않으면 부상이나 통증을 유발해 결과적으로 근육 성장을 저해할 수가 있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근육이 잘 자라지 않는 직접적인 원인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식단? 물론 운동만큼이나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는 식단도 중요하지만 초급자 단계에서 식단은 한식으로 세끼 잘 먹고 단백질이 부족하다면 고기나 단백질 보충식품으로 한두 번 추가해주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건강한 고단백 식단이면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제 경험상 근육이 잘 크지 않아 트리거짐을 찾아오는 분들의 약 90%가 이 경우에 해당되는데요. 간단한 실험을 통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가슴이 잘 크지 않는다면 자신의 가슴 메인 운동, 예를 들면 벤치프레스나 체스트 프레스를 평소 루틴 그대로 진행하면서 세트마다 사용한 무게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다음 가슴 운동하는 날에 지난번에 진행했던 벤치프레스나 체스트 프레스를 1RM, 즉 한 번 들 수 있는 가장 무거운 무게를 측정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1RM 측정, 그거 너무 위험하지 않나요? 라는 말을 듣게 되는데요. 앱을 이용하면 간단하고 안전하게 1RM을 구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말하면 1RM 측정, 그거 부정확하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받게 되는데요. 괜찮습니다. 우리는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컨디션 좋은 날은 100kg을 들다가도 몸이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많이 받은 날은 90kg도 버거운 것처럼 1RM은 원래 고정된 값이 아니기 때문에 앱으로 측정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1RM을 통해 성장에 효과적인 무게의 범위만 잡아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앱스토어에서 1RM 계산기를 검색하여 자신에게 마음에 드는 앱 아무거나 받아주세요. 지금부터 앱을 이용한 1RM 간접 측정 방법입니다. 웜업 세트를 진행하면서 이 정도면 내가 최선을 다했을 때 6에서 10회 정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무게를 설정하고 3에서 4분 정도 충분한 휴식을 취한 후에 설정한 무게로 최선을 다해 최대한 많은 횟수를 해주세요. 그리고 자신이 진행한 무게와 횟수를 앱에 입력하면 1RM 값이 나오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80kg으로 8개를 했다면 1RM은 이렇게 100kg이 됩니다.
이제 지난 운동 때 세트마다 적어놓은 무게 기록을 보고 초급자라면 1RM의 60%, 중급자라면 70% 이상으로 진행된 세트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주세요.
아마 대부분 3세트 이하일 것이고 하나도 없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실험이 근육이 잘 자라지 않는 원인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 표는 1RM의 퍼센트, 즉 무게에 따른 운동 효과를 보여주는 표입니다. 1RM의 85% 이상의 무게는 스트렝스와 파워 증가에 가장 효과적인 무게, 85%에서 70%의 무게는 근육의 크기를 키우는 데 가장 효과적인 무게이고, 70에서 60%의 무게는 근육이 커지기는 하지만 근지구력을 키우는 데 더 효과적인 무게입니다. 그러므로 초급자라면 적어도 1RM의 60%, 중급자라면 70% 이상의 무게를 사용하여야 지속적인 근육 성장의 효과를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열심히 운동을 해도 근육이 잘 자라지 않는 분들은
이렇게 대부분의 세트가 너무 가벼운 무게로 진행되어 근육 성장에 효과적으로 기여하는 세트가 적기 때문에 근육이 잘 커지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난 저희 5세트면 충분하다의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각 부위별로 대표적인 다관절 운동 하나를 선택한 후에 여러분이 초급자라면 처음부터 무거운 무게를 사용하면 부상 위험이 높기 때문에 1RM의 60에서 65% 정도의 무게로 10개씩 5세트를 도전하고 성공하면 다음 운동 때 무게를 올려 다시 10개씩 5세트 도전! 이렇게 점진적 과부하를 실천해주면 정체되어 있던 여러분의 근육이 꿈틀대기 시작할 것입니다. 만약 좀 더 디테일하게 배우고 싶다면 월화목금 오후 12시 라이브로 진행되고 있는 20주 주기화 루틴을 그대로 따라오신다면 근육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트리거 끝! 나!